신세계에서의 두 번째 시간, 해왕류가 떴다고 합니다. 이번에 새로이 등장한 신규 컨텐츠라 그런지 호기심이 샘솟는데요. 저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빠르게 가보죠. 빠르게 갈 수가 없겠는데요. 배가 느려 터진 건지 섬이 멀리 있는 건지 지금 8분째 바다에 둥둥 떠 있습니다. 거의 다 왔다. 이곳은 축제의 현장입니다. 내가 빠질 순 없지. 뭐야? 제 체력이 왜 저래? 내 보상은 내가 챙긴다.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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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휴, 하마터면 늦을 뻔했습니다. 국물도 없을 뻔했네요. 키야! 보물상자가 여기 있네. 이제 진짜 해적이 된 느낌입니다. 뭐가 나올까나? 두근 두근 세근 네근. 와우! 8잼! 레이드보다 훨씬 나은데요? 레어 열매도 하나 나왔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 사랑을 받아주시겠습니까? 진짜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보상이 빠방하니 개꿀잼이네요. 가라앉는다. 안돼! 바다에 빠진다! 아, 맞다. 나 능력자 아니지? 대헷, 배 타고 다시 돌아가야겠다. 하지 마세요. 급여 없으면 헤엄쳐서 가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내 현상금. 오? 아, 빠르게 복귀시켜주려고 죽여준 거였구나. 감사합니다. 세세님. 마음을 다잡고 다시 레벨업을 향해 Let's go. 아직 1렙 남았다. 딱 한 번만 잡으면 드디어 만렙입니다. 만나서 개 같았고 다신 보지 말자. 잘 가라! 저를 이제 펀치머신이라고 불러주시겠습니까? 이제 만렙도 찍었으니 해왕류는 뭐하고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아니, 이 소리는 해왕류의 트름 소리가 아닌가? 타이밍 소름 돋네요. 바로 출항입니다. 저기 용 한 마리가 꿈틀꿈틀 날아가고 있습니다. 귀찮아졌는지 무임승차를 시도하네요. 내쫓을 방법은 없으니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너무 일찍 도착했나 보네요. 아, 아니구나. 끝난 거구나. 뚜벅이는 웁니다. 그래도 보상은 먹을 수 있겠는데요? 양심 없지만 감사히 먹겠습니다. 이잼의 스피노 열매라. 거마비 정도는 나오겠네요. 다시 해골섬으로 복귀했습니다. 해왕류는 1시간 뒤에 나올 테고 그동안 뭘 해야 할까나. 구슬이 나왔더라. 무슨 구슬이지? 왜 다 여기로 모이냐? 뭐 있나 보다. 오 예! 연출 미쳤네. 동맹 받아주시고. 아, 여기가 카이도 레이드하는 곳이었구나. 여기서 몇 시간째 렙업했는데 처음 알았습니다. 한번 잡아볼까요? 견문색. 등잔빛이 어두운 법. 쭉 들어가서 깊숙이 제 주먹을 꽂아주겠습니다. 이렇게요. 생각보다 별거 아닌데.
어우야, 피 채우고 다시 붙을게요. 오케이, 지금이니! 액! 겁나 아프네요. 와, 리스폰이 가까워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PTSD 때문에 쉽게 못 붙겠습니다. 깔짝 스매시라도. 스매쉬! 액! 스치기만 해도 사망이네요. 어, 잡았나봐요. 멀리 있어서 보상 못 받았나? 까비.
참잘했어요. 팬이에요.
절 알아보는 구독자가 있습니다. 부끄러우니 시치미 떼보겠습니다.
그게 누구임?
갑자기 모여드는 사람들. 환영 인사가 상당히 거친데요. 곧 해왕류가 뜬다고 합니다. 이것도 인연이니 여기 있는 분들과 같이 잡으러 가볼까요? 나를 따르라!
네, 선장님!
저게 말로만 듣던 미호크베이인가? 겁나 빨라 진짜. 빅피쉬나 세세보다는 좀 느린 느낌이네요. 그래도 1000베리짜리 배보단 훨씬 선녀긴 합니다. 벌써 반이나 깎였네. 빨리 때려야겠다. 거북왕 하이드로 펌프급 견제에 아예 붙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붙질 않으면 때릴 수가 없는데. 해왕류님 자비 좀. 아무것도 못하고 헤엄만 치다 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어, 쿠룽이네. 맛있겠다.
그냥 먹어. 넌 너무 나약해.
아니야. 지금까지 잘해왔잖아. 어떻게 악마의 열매에 손을 댈 수 있겠어?
미련하긴. 얼마나 더 의미 없는 주먹질을 하려고 그래. 너의 주먹은 신세계에선 먹히지 않는다고.
열매를 먹는다고 나아질 것 같아? 힘을 원하는 갈증은 더 심해질 거라고. 결국 욕심만 가득해질 뿐이야. 난 어떻게 해야 하지? 잠깐 생각 좀 해야겠어. 그렇다. 참 잘했어요는 사실 무기력함에 지쳐 있었다. 수많은 역경을 함께 해온 스매쉬. 이젠 쓰면 쓸수록 자신이 나약하다는 사실만 되새김 될 뿐. 만렙을 찍고 신세계에서 함께 레이드하며 깨닫게 된 것이다. 여기서 멈춰 있을 순 없다고. 그 노인을 찾아가야겠어.
언제 오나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네. 드디어 결정한 건가?
강해지고 싶어요. 아니, 강해져야 합니다.
나에게 맡겨주게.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걸세. 끌끌끌끌끌.
스매쉬, 안녕. 잘가, 스매쉬. 다시 신세계로 돌아왔다.
어이 예송이, 스매시는 어떻게 된 거지?
스매쉬는 구세계에 두고 왔다.
요상한 노인에게 신체를 개조당한 몽키디 참피. 급격하게 많아진 스킬창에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 능력을 시험하기 위해 다시 한번 해왕류를 찾게 되는데 과연 그는 레이드에서 1인분을 할 수 있을까? 킹피스 다음 이야기. 스매시는 그만! 이젠 새로운 주먹으로 신세카이에 오레와 카이조쿠 오니나로!